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최정 선수와 류위항 선수의 대결인데요. 최정 선수와 류위항 선수는 보시다시피 세계 랭킹도 비슷하고요. 둘이 타이젬이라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굉장히 많이 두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도 비슷해요. 그리고 기품까지 비슷할 정도로 라이벌이라고 손꼽히는 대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이는 류위항 선수가 다섯 살 어립니다. 최정 선수가 누나의 맛을 보여줄 수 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형세는 좌변, 하변, 우변을 차지한 최정 구단이 반면 승부 정도로 앞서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흑의 최선의 끝내기는 이쪽을 젖히는 수예요. 백이 끊을 순 없겠죠. 이으면 상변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백도 이쪽을 잇고요. 이을 때 여기를 받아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최선의 끝내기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반면 승부에서 흑차례 정도이므로 거의 다 뒀기 때문에 최정 선수의 승리가 눈앞인 바둑이에요. 그래서 류위항이 조금 흔드는데요. 여길 하나 젖히고요. 백이 받을 때 이쪽을 붙여서 우변에 받으라고 강요합니다. 의도는 이제 여길 이으란 이야기죠. 이래서 살면 여기를 다시 한번 젖혀서 끝내기로 따라가겠다, 그 이야기예요. 한 두 집 정도 이득을 봐서 이래도 물론 백이 유리합니다. 하지만 프로기사들은 한두 집 당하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이곳을 받지 않고 이쪽을 밀어서 버팁니다. 이 수는 뭐냐면 여기 한 집 내는 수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그 이야기인데 살짝 욕심이었어요. 여기 단수 치고 백이 이거 하나 뻗어두고요. 이쪽을 치받았는데 이 수가 살짝 아쉬웠습니다. 이 수도 여기를 받는 수가 좋았어요. 우하귀의 변수만 없으면 확실하게 이긴 바둑이기 때문에 이 수가 좋았는데 아무래도 최정 선수는 초읽기 와중에서 끝내기로 당하는 것이 정말 싫었나 봅니다. 최강으로 버텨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류위항 선수가 이곳의 치중간 수가 날카로웠습니다. 이 수를 두니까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쉽게 받아볼까요? 이쪽을 막을 때 들여다보고 잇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서 한 집 내면 이쪽 한 집, 이쪽 한 집으로 산 것 같지만 여기 단수를 치는 순간 대책이 없습니다. 이을 수가 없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이쪽을 이을 때 대책이 없어 보여요. 실전도 보시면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하나 선수를 해놓고 들여다보고 이곳을 이으니까 막상 백이 자체로는 살 수 있는 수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은 이었고요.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두는 거는 좋지 않아요. 백이 여기를 뻗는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받으면 이쪽을 찝어서 두는 순간 백이 살았습니다. 여기를 잇는다면 이쪽을 끊어서 수상전을 하는 수도 있고요.
여길 찝고 끊고 이런 식으로 수상전할 수도 있어요. 이러면 여기 빠져놓은 수가 수상전으로 아주 이득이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다 죽은 결과입니다. 이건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전에 흑이 먼저 젖힙니다. 백이 받아주면 그때 잡으러 가서 좀 다르다는 이야기죠. 아까랑 똑같이 진행을 해보면 여기 젖혀놓은 교환이 굉장한 이득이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둔다면 물론 이래도 흑이 수상전으로 불리하겠지만 여기 젖혀놓은 만큼 한 두 수 정도는 이득을 봤을 거예요. 이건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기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실전에 먼저 찝었고요. 하나 따려놓고 여기를 호구 쳤습니다. 여기서 이곳을 한 집 내는 수가 좋았는데요. 이 수가 가장 이득을 보면서 패를 내는 방법이었습니다. 흑이 만약에 이곳을 뻗으면 단수 쳐서 바로 잡히기 때문에 실전처럼 단수 칠 수밖에 없고 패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하귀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패가 났기 때문에 흑이 역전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요. 다행히도 백이 좌체 팻감이 너무 많습니다. 우하귀에. 천만다행으로 아직까지는 역전이 되지 않았어요. 여기 팻감을 쓰고 따내고요. 흑도 끝내기 팻감을 쓰면서 딸 수 있는 게 기분 좋습니다. 백이 여기서 이곳을 집었는데 이 수가 좋지 않았어요. 변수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준 수인데요. 이 수로는 무조건 이쪽 자체 팻감을 먼저 썼어야 됩니다. 여기 두고 따내면 물론 흑도 팻감이 있지만 백이 계속해서 팻감을 쓰고요. 이 장면에서 팻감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뭐 요 정도 뚫는 거는 감수해도 되겠죠. 여기서 백도 이득 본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많이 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뒀으면 백이 확실히 이긴 바둑인데 최정 선수가 여기를 찝는 바람에 여기 우하귀를 먼저 잡히고 다시 한번 좌하귀에서 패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잡히고 시작하는 패니까 백이 불리하겠죠. 인공지능 스코어는 구십 퍼센트가 넘던 상황에서 팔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어요. 완전 복잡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류위항 선수가 무엇을 만드는데 성공한 모습이에요. 여기 패를 하고요. 이쪽 팻감 기분 좋고 따내니까 이제서 이 팻감을 썼는데 아쉽죠. 아까 패할 때 썼으면 안 잡히면서 패를 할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쉬운 장면입니다. 이러고 따냈고요. 단수 치는 수도 기분 좋은 팻감 따내고 백도 팻감을 쓰고요. 네, 여기도 좋은 팻감이죠. 이쪽 붙여서 이제는 우하귀를 잡고 뒀기 때문에 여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곳을 안 받고 백이 따낸다면 이쪽을 뚫기만 하더라도 우하귀가 잡힌 상태에서 뚫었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역전이 될 수 있습니다. 백도 받고 때렸고요. 먹여치고 때리고 끊고 때렸는데 여기서 이곳을 끊을 때 흑이 안 받았는데 이수가 결론적으로 패착이 되었습니다. 이수로는 일단 무조건 받았어야 돼요. 백이 따낼 때 일단 있는 팻감을 쓰면서 계속해서 버텨갔으면 막상 백이 쓰기가 어려운 장면이에요. 팻감 쓰기가 어렵죠. 눈에 보이는 팻감이 없고 이런 식으로 나가서 전체를 노리는 팻감을 써야 되는데 막상 찾기도 어렵고요. 두더라도 아직은 어려운 바둑이었습니다. 근데 실전에는 이곳을 안 받아버리니까 여기를 끊어서 여기가 수가 났어요. 여기 수상전을 해보면 흑이 이어야 되고요. 뒤에서 메우고 흑도 뒤에서 메운다면 결국 빅이 됩니다. 빅이 됐으면 흑이 우하귀에서 이득 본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우하귀 집이 깨졌고 그만큼 손해를 본 느낌입니다. 실전에도 비슷하게 진행이 됐죠. 여기를 뻗어서 빅이 났습니다. 이러니까 아까 맨 처음에 여기 끝내기를 하지 않고 우하귀를 뒀을 때 형세가 덤 정도 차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덤보다 더 차이가 벌어진 장면입니다. 최정 선수가 완벽하진 않았지만 승리의 수순을 제대로 밟으면서 결국 승리에 골인을 했고요. 류위항 선수는 여기서 몇 수 더 두지 못하고 결국 돌을 거두게 됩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류위항 선수가 불리한 바둑을 여기 치중을 가면서 굉장히 어렵게 만들기엔 성공했지만 최정 선수가 나름대로의 수읽기로 잘 풀어간 바둑입니다. 속기 바둑이지만 정확한 수읽기로 최정 선수가 승리를 거머쥐었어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알남이었습니다.